어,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이제 음, 삼세 판만 하기로 했어요. 삼세 판 안에 우리가 중요한 메신저만 전달하고 가겠어요. 삼세 판이야. 이제 마지막 판이야. 너무 많이 올려. 도배를 다 시원시원, 오늘이 시원시원으로 도배를 다 해가지고 유튜브를. 그래도 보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정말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그런 심정으로 나누는 거예요. 일 번 나야. 일 번 내가 듣는 거를 내가 보고 듣고 내가 맘마야. 맘마 나누는 거죠. 맘마 나눔. 그래서 말씀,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입조심을 늘 해야 되고 말을 잘해야 되는데 말을 잘하면 천냥빚도 갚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심이잖아요. 나름 민족 기도자고 기도 용사요. 어, 우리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귀, 악한 마귀가 자꾸 틈을 타요. 그래요. 우리 말씀 씨를 뿌릴 때 뭘 마귀도 씨를 뿌린다 그랬어. 가라지. 그 가라지가 쭉정이고 껍데기야. 껍데기를 보고 사는 거야. 우리가 알곡, 알맹이. 알곡은 어디다 곳간에 가도 거두고 껍데기는 다 어떻게 한다 그러? 불태워서 다 뿌려서 불태워버려. 무섭죠. 이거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근데 <laughs> 우리가 들었잖아, 듣잖아. 그래, 움찔이야. 아이고, 뭐 이런 게, 아유, 맞아. 그럼 우리가 아멘, 할렐루야, 샬롬. 네네, 오케이, yes. 아닌 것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니에요. No way. 길이 아닌 길은 가지도 말라 그랬어요. 나쁜 짓을 왜 해? 착한 일을 해야. 착한 일 그러니까 나쁜 일 구분이 안 되는 거지. 자기 유익을 위해서면 무슨 짓이든지 그냥 몸에 좋다 막 뱀 새끼를 다 잡아먹어. 뱀은 생명 아니야. 그것들도 생명인데 땅에 그냥 응? 지가 그냥 땅속에서 그냥 그러고 그거를 땅꾼들이 다 파가지고 독사를 또 키워요. 그 독이 약간의 독이 그 어떤 우리 교수님이신데 지금 돌아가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백사 백혈병에 걸렸어. 근데 산속으로 깊은 산속으로 이제 죽으려고 들어갔대요. 근데 암자가 있더래요. 절이 하나 있어서 근데 스님을 만났는데 스님 뭘 먹였냐 하면 백사 독을 먹인 거야.
근데 그걸 먹고 이제 먹으라 그래서 먹었는데 그냥 백혈병이 치유가 됐대요. 그리고 살아계셔가지고 우리도 만났는데 음, 작가님이시고 또 한의, 한의원 공부를 경희대 한의대를 나와가지고 또 국제 펜팔협회 부회장님이시고 막 그랬어요. 우리 교수님이고 최, 최 교수님인데 성함이 생각이 안 나네. 그때 내가 삼십 대고 이분은 칠십 대였어요. 제자 양성을 하시더라고. 조건이 좀 남달랐어. 내가 못하고. 하여튼 우리는 성령 지혜심 바라기, 주바라기. 성령 지혜심이 오셔가지고 다 공부 가르쳐 주신다 그래요. 내가 지혜로서 가르치시니까 우리 안에 누가 같이 동행, 우리가 동행인데 가느냐. 인생들은 자꾸 걸림, 걸리적거려요. 앞에서 걸리적거리고 깔딱거리고 뭐, 뭐 이상하게 막 이상한 짓들을 막. 그렇지만 우리가 만나면 필요를 채워줘요. 돕고 살리고, 예, 또 살려줘요. 세워줘요. 어디를 너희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왕 다이아몬드로 나와. 빅토리셈이요. 승리자요. 모든 왕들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기를, 인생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한 나를 만나면 나를 보고 한 만나면 역사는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만남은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안녕을 기도하는 거예요. 안녕, 가네도록 평안.